안녕하십니까, 마루판 김서방입니다. 저는 오늘 부산 강서구 명지동 소재 아파트에 나왔는데요. 오늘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소개에 앞서서 영상을 꼭 끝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대마루에서 독점으로 수입 판매하는 원목마루 트리니티, 앞선 영상에서 몇 차례 저희 제품을 선보였었는데요. 오늘은 트리니티 텍스처 안단테라는 초광폭 원목마루를 한식 시공을 하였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한식 시공 다소 생소하실 텐데요. 한옥주택에 시공되었던 한식 시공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궁금하실 텐데 이따 현장으로 가서 시공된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고요. 오늘은 구십팔 평 아파트 세대 내에 전체 원목마루 시공입니다. 어, 아무래도 시공 평수가 크다 보니까 마루 공사 금액이 올라가는데요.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마루 공사 금액이 부가세 포함 천오백만 원이 넘어갈 경우 시공사의 실내 건축공사업 면허를 꼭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실내 건축공사업 면허는 시공사의 시공 능력과 하자 보수를 책임질 수 있는 능력과 자본력을 중요하게 평가한 것인데요. 만약 시공사가 실내 건축공사업 면허 없이 시공을 하고 난 뒤에 하자가 생겼을 때 그 피해는 고스란히 소비자가 떠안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공사금액 부가세 포함 천오백만 원이 넘어서는 마루공사, 시공사의 실내 건축공사 면허를 꼭 따져보시길 바랍니다. 검증된 시공 품질, 그리고 인테리어 공사 끝, 저는 사후관리의 시작이라 생각합니다. 오늘 이 부분을 잠시 설명을 드렸고요. 거대마루 트리니티 한식 시공이 이루어지고 있는 구십팔 평 아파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시공이 이루어지고 있는 구십팔 평형 아파트 세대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기존에 시공된 마루 패턴 방식과 다릅니다. 바닥을 한번 보실까요? 저희가 예전에 시골의 한옥 집에 시공되어 있는 대청마루가 연상이 될 겁니다. 네, 여기는 입구 부분인데요. 보시면 지금 중문이 들어갈 예정이고 현관의 타일과 바로 거실의 마루가 만나는 부분입니다. 보시면 분리대라든지 마감지 없이 단차 없도록 일 대일 레벨을 잡아서 연결 작업을 해서 거실이 시작이 됩니다. 지금 이 세대는 사 층인데요. 사 층인데 거실의 채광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시간이 오전 열한 시인데요. 지금 저 멀리 다대포부터 해서 을숙도 ocean view가 보이는 아파트입니다. 부산에 하면은 해운대, 광안리, 뭐 마린시티, 해운대 바다view를 보통 사람들이 떠올리는데 부산 강서구의 명지동 ocean view, 이 풍경도 참 비현실적인 그림 같은 view를 자랑하는 것 같습니다. 구십팔 평 거실입니다. 지금 보시면 일반 마루가 시공되는 계단식이 아닌 대청마루를 연상케 하는 한식 시공입니다. 알파벳 H 대문자가 또 떠오를 수도 있는데요. 폭 이백사십, 길이 이천이백 제품을 초광폭 원목 마루를 이렇게 대청 시공을 하였다는 것이죠. 뭐 사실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바닥만 보시더라도 아, 일반 마루 시공과 틀리다는 걸 보실 수 있고, 그냥 저는 차분하고 안정적인 느낌, 그리고 이쁩니다. 집도 아직 사실 뭐 인테리어 끝난 건 아니지만 바닥만 보더라도 제가 볼 때 한 구십 퍼센트 이상 만족도가 올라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주방으로 넘어가는 부위에 보면 지금 타일과 연결되는 부분, 이렇게 원형 기둥이 있고 기역자로 타일과 만나는 부분 군더더기 없이 마감재 없이 깨끗하게 단차 없는 일 대일 연결 고퀄리티 시공을 하였습니다. 이처럼 다른 소재가 물성이 만나는 부분 분리대 없이 보행하시는데 전혀 문제가 없도록 작업을 해드렸는데요. 이런 작업은 실제 저희가 평당 공사금액보다 추가비가 발생을 합니다. 분리대가 들어가더라도 비용은 발생하는데 그 분리대 비용을 빼버리고 차라리 비용을 조금 더 지불하더라도 이렇게 시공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런 고퀄리티 시공 거대마루에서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큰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거실에서 이 대청 시공이 연결해서 들어오게 됩니다. 큰 방에도 참 좋은 view가 보이네요. 나중에 이 위치는 가구가 들어올 자리라고 하는데요. 천정에 포인트 도배지 같은데 특이합니다. 실링 팬도 보이고요. 거실과 마찬가지로 큰 방도 대청마루 한식 시공을 진행하였습니다. 평수가 큰 아파트 인테리어라서 사실 오늘 촬영이 좀 분주합니다. 전체적인 공정들이 바쁘게 지금 돌아가고 있는데 이 현장은 완료 현장에서 상세히 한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구방입니다. 거실 한식 대청마루 시공에서 이 방은 그냥 일반적으로 모던하게 계단 시공으로 방향을 잡아주었어요. 이게 전형적인 우드 패턴 마루 시공인 거죠. 시공된 제품은 트리니티 텍스처 안단테 폭 이백사십, 길이 이천이백의 초광폭 원목 마루입니다. 어, 이 제품은 마루 표면에 저희가 saw cut을 넣었습니다. 마루 결의 역방향으로 이런 톱날 질감을 나올 수 있도록 인위적으로 무늬를 연출한 거죠. 어, 영상에 잘 보이실런지 모르겠는데 이런 것들이 saw cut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현장에 아직 좀 먼지가 많다 보니까 좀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텍스처 질감을 구현을 하였고요. saw cut을 넣어서 트렌드를 반영하였습니다. 거실 hallway입니다. 지금 제가 딛고 있는 이 마루가 길이가 이천이백입니다. 이 점 이 미터인데요. 엄청 길죠. 일반 사람의 신장보다 훨씬 큰데 이렇게 큰 구십팔 평 아파트에 초광폭 원목 마루가 깔린, 제가 늘 강조하는 공간에 맞게끔 자재를 제한 드린다는 거죠. 만약 이 공간, 이 폭과 길이에 작은 마루가 촘촘하게 들어간다면 사실 그렇게 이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큰 마루가 들어가면서 체감하는 공간감을 살렸다는 거죠. 체감 면적이 넓어 보이는 시각적 효과를 연출하는 초광폭 원목 마루. 아울러 이 집은 한식 시공, 대청마루를 연상케 하는 시공이 이루어져서 심리적으로 안정적이고 차분함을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길이가 느껴지실까요? 이천이백으로 길게 뻗은 텍스처 안단테 제품입니다. 오늘 시공이 된 제품입니다. 마루 표면에 보시면 삼 밀리미터 원목 마루에서 구현할 수 있는 견고함과 그리고 saw cut, 그리고 나무 결에 따른 동주엠버 브러쉬 텍스처 안단테 제품입니다. 폭 이백사십, 길이 이천이백의 초광폭 원목 마루. 실물 박스를 보시면 이 제품 사이즈가 실감이 나실 거예요. 저의 키가 한 백칠십인데요. 월등히 큽니다. 마루가 거대합니다. 이런 마루들은 제가 그 서두에 알려드린 대로 시공사의 실내 건축공사 면허를 꼭 챙겨보시길 바랍니다. 마루 시공을 도맡은 시공사의 시공 능력과 하자 보수를 책임질 수 있는 능력과 자본력을 중요하게 평가한 실내 건축공사 면허 꼭 챙겨보시길 바라고요. 제가 아까 그 영상 중에 보시면 타일과 만나는 부분 일 대일이라든지 한식 시공 상당히 고난이도 시공 기술이 따릅니다. 그만큼 오랜 노하우가 반영된 고퀄리티 시공이 필요하다는 거죠. 저는 십오 년 경력의 마루 전문가로서 실제 거대 마루를 실물을 맡고 있습니다. 품질이 검증된 거대마루, 어, 여러분들의 많은 응원이 또 필요하겠죠. 어, 앞으로도 저희 거대마루는 트렌드를 반영한 많은 시공 또는 많은 제품, 다양한 제품 소개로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